안녕하세요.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김도영입니다. 자, 시간이 너무너무 빠르죠? 한 해의 끝자락에 벌써 와 있습니다. 가는 세월을 잡을 수는 없겠지만 그 와중에 건강을 항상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B형 간염 치료제, 어, 뭐 다음 시간에 또 얘기할 기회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 에피소드의 마지막 편이 되겠습니다. 치료 약제별 또 효과라든지 부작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드시는 약물들 일 차 치료제만 가정했을 때 뭐 네 개의 약물을 이제 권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다들 내성이 없는 거. 가장 오래된 엔테카비어, 또 테노포비어, 또 한국에서 개발한 베시포비어, 또 부작용을 개선한 타프라고 하는 베믈리디. 이 네 개의 약물들은 내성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너무 그것만 믿고 환자분들이 어떤 분들은 너무 약물 복용 먹었다 안 먹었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불규칙한 약물 복용, 이거는 없던 내성도 생기게 할 수 있으니까 제일 조심하셔야 될 것이 규칙적으로 비슷한 시간에 드시라. 뭐 약물에 따라서 식전에 복용해야 되는 약물도 있고 또 식사와 무관하게 복용해야 되는 약물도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가능하면 지켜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 거 지키기 어렵더라도 매일 한 알 또는 세 알, 약물에 따라서 한 알 또는 세 알 복용하거든요. 비슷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드시라는 말씀드리고, 또 이제 약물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른 이제 그 동반 질환들 있잖아요. 뭐 술을 또 많이 드신다든지, 또 당뇨병이나 뭐 비만이나 고지혈증이 되든지 이런 부분을 또 소홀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약만 먹으면 간 다 보호되는 거 아닌가 해서 뭐 술도 뭐 맘 놓고 드시는 분들, 또 체중 관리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알코올성 간질환 또 비알코올성 간질환이 이 B형 간염하고 더해지면 경과가 아주 나쁘다는 것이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물 복용에 있어서는 그 약에 맞는 음식, 식전, 식후, 뭐 음식과 무관 이거 지키셔야 되고, 매일 비슷한 시간에 드시라 하는 말씀. 그리고 약 먹는 거에만 너무 치중해서 다른 생활 관리를 또 소홀히 하는 거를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약물을 복용하시면서도 완치되는 약이 언제 나오냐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현재 약물이 완치가 어렵다는 걸 아시고서 이제 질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완치가 잘 안 되는 이유를 첫 시간에 제가 바이러스 생활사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바이러스가 간세포에 들어올 때 침입, 그 다음에 사람 세포핵으로 들어가서 알엔에이를 만들고, 그 pregenomic 알엔에이에서 디엔에이를 만들고, 그 디엔에이에서 다시 또 한 가닥을 마저 만들고, 이런 복잡한 생활사를 갖고 있는데 지금 약은 그 중에 하나, 역전사 효소만 차단하는 거기 때문에 세포핵 내에 존재하는 씨씨씨디엔에이를 건드리지 못한다. 씨씨씨디엔에이가 그대로 있으면 결국 복제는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약물의 한계점 때문에 완치가 아직까지는 어렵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도 사실 중요한 질문인데, 아니 완치되지도 않는데 굳이 약을 먹으면 뭐 돈만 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먹고 안 먹었을 때 차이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즉 뭡니까? 자연경과 첫 시간에 말씀드렸을 때 면역 관용기를 거쳐서 면역 활동기, 또 비활동성기, 면역 탈출기, 이게 네 개의 시기로 나눠진다 그랬잖아요. 근데 면역 관용기에만 평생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다가 비활동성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넘어가는 분들, 이런 분들은 치료가 필요 없지만 면역 활동기나 면역 탈출기에 그 바이러스 증식이 많고 간세포 손상이 심한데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는다? 그럼 간 섬유화가 굉장히 빠르게 오고 간경화가 금방 찾아오는 거예요. 바이러스를 완전히 퇴치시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해서 간 손상을 줄이게 되면요, 실제 생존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는 겁니다. 간경변 발생 확률도 낮아지고 간암에 걸릴 확률도 훨씬 낮아지기 때문에 조건이 맞는 분들, 치료에 적응이 되는 분들은 꼭 완치가 안 되더라도 지속적으로 바이러스를 억제하기 위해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가장 많이 환자분들이 복용하는 네 개의 약물에 대해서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엔테카비어는 사실은 개발 단계에서 실험쥐에서 뭐 폐 뭐 조그만 양성 종양이 생긴다고 해서 오랫동안 사람을 대상으로 경과 관찰을 했는데 암을 더 일으키게 하는 그런 효과가 혹시 있지 않나 했는데 없었습니다. 그래서 엔테카비어는 특별한 부작용이 없다는 거고요. 테노포비어는 효과 면에서는 가장 우수하다. 내성도 가장 안 생긴다. 그래서 아주 우수한 약물인데 장기간 사용하다 보면 일부입니다. 전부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일부 환자에서 약간 뼈가 약해지는, 골밀도가 좀 떨어지고, 그 다음에 고령 환자들이라든지 또 고혈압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 이 콩팥 기능이 조금 감소할 수 있다. 일부 환자에서. 그래서 테노포비어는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처음에 약물을 복용하는 분들 테노포비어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위장 부작용이 있습니다. 메스껍다든지 소화가 안 되든지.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제 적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베시포비어라는 약은 어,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약인데 엔테카비어처럼 특별한 부작용은 사실 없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약을 세 알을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치료제 하나랑 보조약 두 개를 같이 드셔야 된다는 그런 복용 알수가 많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특별한 부작용 없는 거. 그 다음에 타프라는 베믈리디라는 약은요, 이것도 두 번째 약처럼 테노포비어 만드는 회사에서 이제 개발한 거예요. 같은 회사에서. 테노포비어의 단점을 보완한 약. 골밀도 감소를 없애고 또 장기간 사용해도 신장 기능이 떨어지지 않는 약. 그러니까 테노포비어의 개량신, 개량된 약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결국은 엔테카비어, 타프, 베시포비어 이 세 개는 별다른 부작용이 없다. 이제 테노포비어는 효과는 가장 좋은데 그런 일부 환자에서 신장 기능 감소라든지 골밀도 감소가 있기 때문에 같은 회사에서 타프라는 약물을 이제 바꿔서 쓰기를 이제 권하고 있는 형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부작용은 없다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B형간염 치료하는 선, 의사 선생님들 치료하다 보면 기억에 남는 분들 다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저도 그냥 생각해 보면 아무래도 치료 효과가 좋아서 거의 돌아가실 뻔 또는 간이식을 당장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치료를 받고서 아주 좋아진 분들이 기억에 남겠죠. 그래서 이분도 이제 중년인데 육십 대 될 것 같습니다. 십 년 전에 처음 오셨는데 어느 대기업 임원이셨는데 술을 너무 많이 드시고 B형 간염인데도 복수가 차고 황달이 있어서 오셨어요. 그래서 간이 초음파 씨티 보니까 완전히 다 찌그러져 가지고 배는 빵빵하고 눈은 노랗고, 아, 간이식이 필요할 것 같다 처음에 제가 그랬죠. 그래서 어쨌든 간 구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빨리 약을 써서 시간을 벌고 이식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고 약을 썼죠. 기업에 다니는 분 임원이다 보니까 술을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술도 하나의 영향이었던 것 같아요. 당장 술을 끊고 항바이러스제를 처방을 했습니다. 근데 드라마틱하게 삼 개월, 육 개월 지나면서 황달도 싹 없어지고요. 간도 펴졌어요. 간경화라는 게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옷 구겨놓은 거. 그 다리미로 펴면 매끈해지잖아요. 다림질을 한 것처럼 간이 매끈해졌어요. 복수는 당연히 싹 없어지고. 그래서 십 년 동안 술 끊고 약을 계속 드시고 있는데 간경화가 처음에는 가장 나쁜 등급, 기능이 가장 최악인 간경화에서 지금은 초기 간경화, 아니면 어떻게 보면 간경화도, 간경화도 없어집니다. 항바이러스 치료의 장점이 뭐냐면 간경화가 있던 분들도 조직검사에서 처음에는 간경화가 있었는데 나중에 오 년, 십 년 이렇게 약을 쓰다 보면 간경화가 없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식도정맥류도 없어지는 분들이 있고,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효과를 거둔 분을 보게 되면 상당히 기억에 남죠. 올 때마다 그, 그 환자분한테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국적 제약회사 또 벤처회사에서 이미 수십 가지 임상시험을 펼치고 있는데요. 치료 백신이라든지 또 바이러스 생활사에 여러 가지 스텝이 있잖아요. 바이러스가 간세포에 들러붙는 거, 엔트리, 침입 자체를 못하게 한다든지, 또 씨씨씨디엔에이를 지금 약제가 못 건드리는데 이 씨씨씨디엔에이를 분해시켜버리는 약제를 개발한다든지, 또 바이러스 알엔에이가, pregenome 알엔에이가 capsid라는 단백질을 자기가 스스로 옷을 입는다 그랬잖아요. 그 capsid 단백질을 못 만들게 한다든지, 만들어진 단백질을 파괴시켜버린다든지, 그런 assembly inhibitor라든지, 또 단백질 자체를 못 만들게 한다든지, 또 탈출을 못하게, 간세포에서 튀어나가지 못하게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스텝을 막는 치료약제, 이제 완치를 기대하는 약물들이 임상시험 중에 있습니다. 아직 뚜렷이 어느 한 가지 획기적인 약물이 개발됐다는 얘기는 듣지는 못했지만 진행 중에 있는데 한 스무 개 이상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고요. 저도 참여하고 있는 임상시험이 있어서 언제쯤 나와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엔 뭐 빨라야 한 십 년, 길면 이십 년 정도는 기다려야 완치에 가까운 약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의학의 발달로 완치되는 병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C형 간염은 완치 약물이 있습니다만 다음 시간에 이제 C형 간염 말씀드리겠지만, B형 간염은 아직도 구십 년대 초중반에 치료 약제가 나오고 나서 거의 이십오 년, 그죠? 이십오 년 지났는데 아직 완치를 기대할 수 있는 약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의학의 한계인 것 같고요. 하지만 과학자들 또 의학자들이 계속 노력 중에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B형 간염 완치할 수 있는 약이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때까지는 어쨌든 지금 치료할 수 있는 약물들 있잖아요. 그런 약물들로 지속적으로 바이러스를 꼼짝 못하게 증식을 막아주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B형 간염 본인이 알고는 있는데 병원 안 가시는 분들은 꼭 육 개월에 한 번씩 검사 받으시고 본인이 혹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안 받고 있는 거 아닌지 꼭 확인을 해 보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간편한 생활 하시고요. 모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